이 노래 좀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예.
예, 자, 우리 기술만 아유, 자, 둠바, 둠바, 스타트.
둠바둠바 할 때는 큰 소리로 같이요. 네. 살다 보면 힘이 들겠지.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니까. 처음부터 다 가졌었다면 사는 의미는 없을지 몰라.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목숨 바쳐 사랑을 했지. 세월 가고 텅 빈 가슴엔 왜 외로움들이 와 있는 걸까. 알아, 고생했지. 나를 만나서 너 힘겨웠지. 우리 흘린 눈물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는데. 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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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로워 말아 더 크게. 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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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그때처럼 한 번 더. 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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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. 감사합니다.
야, 근데 잠시만.
멋있다! 오빠! 멋있다!
근데 참 시몬 씨 노래는 너무 억수로 편안하게 부른다.
예.
진짜 편안하게.
그러니까 선수죠.
형님, 진짜 형님하고 형님이 노래, 동아이 노래 부르면은 억수로 그 뭐야 힘들게 불러요.
그러니까 선수야. 예.
<laughs>
아니, 워낙 고음을
이게 오히려. 예?
아니 근데 형님
하시니까.
근데 억수로 편하게 부르고 억수로 힘들게 부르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방송하는데
예.
아니야.
오늘 굉장히 다운됐네?
왜 그러지?
형 기분 나빠?
아유, 기분 나쁜 게 있어요?
엄청 기분 나쁘지.
왜? 왜?
사사건건 나를 지금 계속 걸고 넘어져. 뭐 노래도 뭐 어떻게 부른다, 뭐 이렇게.
아니, 잘하시는 거예요. 쌤 잘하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 나 또 평생 살다가 이렇게 어려운 얘기 처음 들어봐.
근데 두 분이 컨셉이 너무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.
예.
제가요 오기 전에 그 골피 방송 모니터를 다 하고 왔어요.
네.
그
네, 네,
예.
김인효 선생님 방송도 보고 우리 동아 형님하고 두 분이 하는 방송도 보는데 솔직히
네, 네, 네.
예.
말해서 이게 더 재밌어.
맞아요.
그래요?
아유 이거
할렐루야, 할렐루야.
좋아해서 안 해?
조회수를 떠나서 재미있다는데.
아니, 여기가 훨씬 재밌고 또 형님이 옆에서 또 티격태격하는 모습이
네.
예.
그게 더 재밌어요.
아, 분석을
컨셉이.
아니,
잘하셨네.
예.
그러니까.
맞아요, 맞아, 맞아.
인효 씨 들었어?
예.
너무 이쁘게 방송하지 마로.
그 김인효 선생님은 캐릭터가 없더라고.
너무 이뻐 그냥 이뻐.